나를 찍어주라.
<laughs> 스프 해줘, 스프?
어.
스프 먹고 싶어, 여름?
어. 나 키위 먹고 있을게.
키위?
어.
우와! <laughs>
음료.
알았어, 먹고 있어. 알았지? 아빠가 스프 끓여줄게.
응. 응.
스프 여기 하고 있지? 이거 봐봐. 이거 무슨 스프지, 이거? 소고기. 소고기 크림 스프.
맞아.
보여줘.
소고기 크림 스프. 소고기 크림 스프.
응. 아빠 끓여줄게.
네.
저기 앉아있어. 키위 먹으면서.
응? 응. 어, 다 먹었다.
벌써 다 먹었다고?
응. 이제 없어.
없어?
응.
그럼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봐.
조금밖에 없는데, 이제? 아, 아직 많이 있네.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그만 먹어, 여름아. 이거 건들면 안 돼. 여름아, 키위를 입에 물고 그렇게 하니까 무슨 말인지 아빠가 잘 모르겠어.
키위가 많아요.
키위가 많아?
네. 아, 오, 고! 오. 내가 왜 들었지?
키위가 무슨 맛이야, 여름아?
어?
무슨 맛이야?
딸기 맛.
키위가 딸기 맛이야?
응. 아, 맞다. 메론 맛.
아, 메론 맛이었어?
응.
메론 맛 키위.
응.
키위 얼마 전에 아빠랑 같이 먹었지 않아? 집에서?
나 어떻게 먹을까?
아이비트 말고 며칠 전에 먹었잖아.
어제!
응. 지난주에 먹었던 것 같은데.
언제? 어제.
어제?
응.
아, 그건 키위 아니야, 여름아. 거기 먹는 거 아니야.
에? 에? 먹는 거 아니잖아.
응, 손잡이지, 그건.
운동을 하는 거래.
운동?
응.
운동하는 거야, 그게?
이렇게
키위로 메론 맛도 나고 운동도 하고 좋네.
이렇게 운동하는 거.
<laughs>
하나 케첩이랑 버터는 케첩이랑 버터 뿌렸어?
여기 다 들어가 있대. 아빠가 아까 글자 다 읽어봤지?
아까 나 보니까 없어요 이렇게 적었던데.
너 글자 못 읽잖아. 뭐가 없어요 적혀 있었어.
아 맞다. 조금 있어요 이렇게 했는데.
응, 조금 있어요 돼 있었지.
응, 맞아. 아빠, 이것 좀 보세요. 이건 찌르는 거입니다.
응, 찔릴 수도 있어. 뾰족해서.
맞아. 찌를 수도 있어. 뭐가 강력한 게 있는데?
강력한 게 있어?
어, 이거 안에 들어가 있나봐.
아! 이건 분명 티니핑의 짓이야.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맞아.
미안해.
분명 티니핑이 지졌네. 맞지?
응, 분명 티니핑의 짓인데.
티니핑이 없는데? 티니핑이 없어. 캐치보라 하니까.
캐치하려 했더니 없어?
어.
어디 갔지?
찾았다! 분명히 티니핑이 찾았어. 물고핑이야.
뭔 물고핑?
어, 맞아. 물고핑. 물고핑인 거 어떡하지? 물고핑. 물고핑이야. 어떡하지? 물고핑.
여름아 그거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 여기 위에 올려놔. 아! 아! 올려놔. 왜 그래? 카메라 부서질 뻔했어, 여름아. 아, 나도, 놔. 놔. 됐어. 아하. 너 스프 안 준다, 그러면?
너 도망가지?
뭐? 됐다. 됐다, 됐다. 생각보다 좀 많이 졸여서. <laughs> 여름, 스프 먹을 거야, 지금?
네. 네.
상 펼 수 있어?
어? 네? 네.
펴줘봐, 그러면.
왜? 왜 안 되지?
응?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똑바로 딱 내려줘야지.
똑바로.
<laughs> 잘했어. <laughs>
자, 스푼요.
스프 기다려봐. 아빠가 그릇에 담아서 줄게. 오, 여름아.
그릇은 대신 여기다.
그래, 그럼 가지고 가서 하자. 알았지?
배고프다.
얘가 많이 고파? 조금 기다려봐. 저기 가서 먹자. 이거 냄비 받침이 어디 갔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냄비 아, 여기 있네.
조금만.
비켜보세요. 자, 비켜봐. 여기 이제 냄비 놔둘 거야.
네.
자, 이거 놔두고. 아빠 그릇도 가지고 와야지. 기다려봐.
아빠 그릇?
뜨거워, 냄비.
네. 우와!
스프 만들었지?
네.
아빠 만들어준다 했잖아. 자, 놔두고 가보자. 저기 가자.
트리피 만들고 싶다. 조금 넣어져 있는데 우리 케첩 조금 많이 뿌리고 버터 조금 한 개만 뿌리고 그렇게 하는 게 어떨까?
왜 그래? 케첩? 여름아, 그거는 나중에 아빠가 할머니한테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고 해줄게.
응.
알았지?
그런데
지금은 스프 먹고. 여름이 스프 좋아하잖아.
나 한 번 먹어본 적 없었는데?
응. 먹어본 적이 없다고?
응.
너 내가 끓여준 게 몇 번인데.
한 번!
한 번?
맞아. 계속 한 번이라고 하고.
계속 한 번이라고 하면 어떡해. 아빠가 막 계속 해주는데.
아, 손톱이 이상해. 손톱 껍질이.
자, 토토끼키랑 옐로키는 옆으로 좀 가고.
따따, 끼끼, 나 배고픈데.
같이 먹을 거야? 토토끼키?
응, 맞아. 같이 먹는다.
여기는 아빠 자리야. 이거 뜨거워, 뜨거워.
따따, 따따, 따따.
여기 딱 똑바로 앉아있으라 그래.
나 똑바로.
불 켜줘, 불.
내가, 에?
토토끼키 놔두고 불 켜줘, 불.
우리는 쌍둥이인데? 에? 쌍둥이라는데. 토끼 잘 앉아있어. 잘 앉아있고 있는데.
자, 앉아봐.
사진 찍어줘봐. 먼저 나부터 사진 찍어줘. 삐.
많이 먹을 거야?
아니, 조금만.
왜 조금만 먹어?
많이.
<laughs>
내가 이제 저을게.
뜨거우니까 조심히 먹어야 돼. 이거 봐, 연기 나오지?
저거 조금씩. 소리면 안 되고, 살살, 살살 저을게요.
여름아, 근데 너 머리가 이쁘게 묶어놨는데 왜 이렇게 됐지?
아, 저가 이불 속 안에 들어가가지고요.
이불에 <laughs> 하면 어떡해. 같이 먹으면 딱이네, 양이.
맛있다.
맛있어?
응. 하고 먹으니까 맛있다.
아, 후하고 먹으니까 맛있어?
응.
와, 고기 향이 많이 나네. 살살.
맞아.
응. 많이 나지?
건물, 건물. 내가 먹으려 하다 뜨거울까봐. 아빠 후회줘라. 아빠 후회줘라.
여름이 거를 후해줘.
응. 작게?
됐다.
네. 맛있네. 사진 찍고 있어, 지금?
응, 찍고 있어. 응, 놔둬. 가만히 놔둬.
계속 찍어?
응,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음.
맛있다. 아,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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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빨리 해주면 좋겠다. 그거 아까 그거.
아, 그거는 나중에 할머니한테 물어보고 해줄게. 알았지?
그거 싫은데.
할머니가 해줬어? 그렇게? 케찹이랑 해서?
아, 응.
<clears throat>
떡볶이도 있는데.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가 어딨어?
요거.
이게 떡볶이야?
응, 맞아.
아, 응, 맞아.
말랑말랑해, 그거.
이게 떡볶이래요. 아,
이게 떡볶이래요. 응, 말랑말랑한데 뭐가?
말랑말랑해?
응, 응,
떡볶이 말랑말랑해? 아, 맛있지?
응. 이게 떡볶이래요. 짠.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떡볶이.
양파 아니야? 양파 그건?
떡볶이야.
떡볶이야?
응. 말랑말랑하네.
말랑말랑해? 응.
응. 따끈하고 너무, 너무 막, 저거 봐!
응.
응. 소리야.
아, 여름이 술 좋아?
아니, 안 좋아. 먹으면 안 되잖아, 나. 내 할머니가 먹지 말았어.
응, 먹으면 안 돼.
응. 어른들만 먹어야 돼.
응,
아빠는 할머니나 먹어야 돼.
응, 아빠는 술 안 먹는데?
그래도 먹어야지.
응?
<laughs>
알았어. 그러면 여름이야 먹으라 했으니까 먹을게. 음, 음, 아,
아까 그거 울퉁불퉁한 거, 하얀 거, 이게 떡볶이래요. 이렇게 하면서 찍었어?
응, 응, 찍어놨어. 있지, 또 떡볶이.
이게 떡볶이래요.
떡지가 나왔는데. 이게 파래요.
응.
초록색 요게 파.
주황색은 뭐예요?
주황색은 당근이에요.
당근.
응.
당근이지.
이게 당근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응, 아빠도 당근 많이 있지.
이게 당근이에요. 이렇게 해야지.
한 번만 하면 돼, 한 번만.
이게 당근이에요.
응, 이게 당근이에요.
네, 맞아요. 이게 당근이에요.
아빠는 고기도 있어요.
저는 당근이랑 떡볶이가 있어요. 난 이게 떡볶이래요? 저 고기도 있어요.
고기도 있네요.
맞아요. 고기도 있죠. 고기가 맛이 없어요.
고기가 맛이 없어요?
네, 맞아요.
여름이 왜 거짓말해요?
뭐가 안에 고기에 뭐가 들어갔나 봐요.
아, 고기에 뭐가 들어가서 맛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 수프를 먹는데.
아,
그래가지고 뭐다.
아저씨가 먹는 스프는 맛있대?
아저씨가 먹는 수프는 당연히 티니핑 수프를 만들죠.
티니핑 스프?
티니핑 수프가 좋아하네.
아니, 그 티니핑 어떻게 만든다고? 케찹이랑 버터를 넣어서
응.
불에 조금 해서.
응.
아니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우리 스프 먹고 있어요! 스프!
스프 먹고 있어?
네.
어, 먹어, 먹어, 먹어.
티니핑 해주세요.
어?
저 티니핑 수프가 먹고 싶어요.
그랬어?
아니, 티니핑 스프가 뭔데요? 할머니가 해줬다는데?
아닌데요.
맞는데요?
지금 아빠가 그거 먹는데 아닌데요?
할머니가 그렇게 해줬다는데?
몰라요? 이상한 소리 해요?
맞는데요? 그게 맞아요.
응, 할머니가 안 해줬다는데, 여름아?
응. 응.
이상한 소리를 해. 이거 내가 스틱이 없어가지고. 보자, 이 가방에 들어가나? 이게 안 들어가네.
응. 나는 수프 먹고 있는데.
어?
이제 이거 먹고 밥 먹어야지.
나는 수프 먹고 있는데. 나 수프 더 먹을 건데?
그거 먹고 또 밥 먹어야지.
응?
수프 더 먹을 거야.
스프 더 먹고 또 밥을 먹을 거야?
응.
내가 먹자.
아, 예, 이거 놔뒀다가 먹을 때 조금 있다가.
이거 뭐야, 이거는?
나 빨리 먹고 싶다. 스프지?
그럼 얼른 먹어, 그거.
이거 뭐, 이걸 어떻게 한다고?
여기보다 불러.
예, 이거 내 장판 스위치 꼽아놓고 갔는데.
여기 놔봐, 놔봐. 아니, 내가 껐어요.
끝나.
잠깐만. 어떻게 한다고 이걸?
여기 불러.
여기 넣으면 언제 먹을 건데?
아, 나중에 밥 먹을 때 먹지.
아, 지금은 그만 먹고.
응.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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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말로 해, 말로. 아, 놔봐.
빨리 여기 넣어요.
여기?
나요. 네.
밥, 이거랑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알았지?
네.
마야, 날이 이래놔도.
됐다. 다 먹었다.
응.
<laughs> 응?
어? 다 버리고 되겠다.
어제 밤에 하나 먹었는데.
다 먹었다.
예. 그때는 내가 맛이
어제 밤에는 내가 안 본 것 같다.
빵빵빵빵빵 빵빵빵.
안 났는지.